와, 씨발. <laughs> 어, 씨발, 뭐야, 너. 뭐야, 씨발, 너. 야, 왜 갑자기 나한테 와, 오지 마, 씨발, 놈들아. 아, 씨발, 야, 놀랬네.
사계.
<laughs> 아, 놀래라, 씨발, 이러면서.
저쪽 끝에. 여기 지금 클레머 방.
벌써 쏜다고? 그러지 마. 아프잖아. 잠깐만.
내 2층으로 온다.
뭐야? 나 왜 가만히 있었는데 나를 못 봤다고?
라스트.
이 소리 뭔 소리야? 아, 맞네, 전구.
것 같네.
안녕. <laughs> 비볐더니 잘 때려주네.
안녕하세요.
된다. 어?
아, 빨랐다.
하, 양쪽에서. 어, 나갔어.
아, 어. 유명해졌다고 나가? 너무한 거 아니야?
<laughs> 어떡해, 불쌍해라. 아. 오, 문어랑 오징어랑 비팔로랑 싸워요. 비팔로랑 싸워, 비팔로랑 싸워, 싸워.
뭔 소리야, 누가 이겨요?
당연히 비팔로가 이기지 않을까요? 지금 얘 다골 쳐맞고 있는데? 아유, 죽었네.
오징어 무시하는 건가요?
와, 얘 죽었는데 거기다 똥까지 쌌어. <laughs> 비팔로가 가면서 죽이고 가면서
아, 인성 터졌네.
변까지 쌌네. <laughs> 와, 터졌다 진짜. 열린다, 열린다. <laughs> 열린다. 이럴 줄 알았어, 새끼야. 이 새끼 와서 궁 쓸 거 알고 있었지.
어, 야야야야! 누가 깨웠어, 씨발! <laughs> 누가 깨웠어?
<laughs>
야, 씨발, 죽을 뻔했잖아.
아,
<laughs> 야, 씨발. 야, 씨.
이거 예서.
야, 씨. 입가심으로 캠 잘 봐, 언니. 스파게티를 먹을 거야. 스파게티를 먹을 거고.
와, 내 거. 내 건.
언니 거 어딨어? 없어. <laughs> 언니뿐이다면 내가
손우현님 거는.
아, 없어도 만들어야지. <laughs>
아, 와, 진짜. 와, 와,
농담인 거 알잖아.
와, 와.
상처받았어? 미안해, 언니. 농담인 거 알지?
내가 언니 그 말할 때 진심인 것 같은 말투였어.
응? 없어도 만들어야지. <laughs> 왜? 아니야, 무슨 소리야, 진심이라니. 나이스!
내 뻥 언제 줄까?
어? 좀 이따가. 왜냐면 애들이 없잖아, 별로. 어? 언니 피해?
아, 밥을 줄 거야.
<laughs> 일로와, 씨발. 너 씨발, 일로와, 너. 맞다이까? 맞다이까? 맞다형 깎아, 씨발! 맞다형 깎아! 미안해! <laughs> 아, 씨발, 거. 재밌네.
그냥 지렸네.
가봤어요?
나이스. 오, 몰라. 놀래라. 감염하고 있다가. 나이스.
와우.
오, 쿠단 언니, 오!
뭔데? <laughs> 뭔데? <laughs>
와, 살짝 지렸다.
뭔데? <laughs> 뭔데, 이거?
발전했다.
<laughs> 오지마, 임마.
나이스.
어? 내가 죽였어! 내가 있어!
<laughs> 나이스.
내가 있어! <laughs> 내가 있어!
나이스. <laughs> 잘하셨어요.
<laughs> 내가 했어!
<laughs>
<laughs> 짜릿하구만.
이거 다 밖에서 짤 텐데.
아니, 너무 도박 아닌가?
응, 도박이야.
오!
나이스! <laughs> 야, 도박이다, 이건. <laughs>
와, 방금 레전드 트위치 진짜 구경.
아프지 마. 응, 안 아플게. 근데 내가 안 아플라고 해도 씨발. 교통사고는 내 의지가 아니었어. <laughs> 아싸, 내 미래를 위해 노력해줘. <laughs> 장난이고. 언니들 잘 가고요. 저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방송 즐거웠고 오뱅알이었다. 쿠바 안녕. 뿅.
Going down. I've been feeling like I'm going down. I don't know why, but I feel empty. Staring at you, but you're looking down. Yeah. Coming through. Send a text and we can rendezvous.